자, 이번에는 거울, 화장실 거울을 깨지 않고 그냥 멀쩡하게 <laughs> 떼는 방법을
깨야 돼. 양면 테이프 붙인다니까. 깨야 된다니까.
보여드릴게요. 깨지 않고 통째로 거울을 빼는 달인을 제가 보여드릴게요.
내 컨셉이야?
예? 아니, 이거
양면 테이프 붙여야
<laughs> 안 깨고, 예, 빼신다니까 한번 지켜보죠. 예, 안 깨고 손상 안 가게 거울을 어떻게 떼는지, 예? 예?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칼로 이렇게 실리콘짜리를 다 긁고 있어요. 그 다음에, 예? 뭐 연장을 뭐를 챙기러 가는 것 같은데, 예. <laughs> 망치를 왜 들었는지 모르겠네요. 예? 안 깨고 분명히 뗀다 그랬는데, 어? 바로, <laughs> 바로, 예. 아, 이거 재미를 위해서 원래 안 깨고 원래 빼주실라 그랬는데, 아, 이거 뒤에 좀 이따가 왜 이게 유리가 깨졌는지 실리콘을 뺐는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. 왜 그런지. 예. 여기까지 나왔어요. 일단 여기 뒤에 뭔가가 붙어 있어요. 예. 야, 이게 원래 압축기가 있으면 싹싹 당기면 좋거든요. 아, 이렇게 하면은 두 명의 얼굴이 보이네.
저리 가, 저리 가. 저거 깰 수 있어.
예. 아, 거울을 어떻게 시공을 해놨길래, 아, 이런, 예?
실리콘.
실리콘을 막 군데군데 막 찍어 나갔고, 아, 이게 깨졌군요.
이거 깬 거 아니야, 이건. 뜯은 거야, 그냥.
균팅이가 이렇게 붙여놨어요. 이게 붙어있는 얘가 뭐냐면 실리콘이죠. 예. 거울을 붙잡고 있는 실리콘. 실리콘은 이렇게 군데군데 여러 군데 막 양면 테이프도 붙여놓고 그래갖고 거울을 시공을 해놨었네요. 아, 화장실이, 와, 이거 막 변기 밑에 이거, 하, 이거 막 뭐가 흘러나와갖고 정체불명의 이게, 하, 진짜 시커먼 게 이게 똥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. 가까이 못 가겠어요. 더러워갖고 사실. 예. 실리콘은 저렇게 이제 칼로 제거를 해 놓으면 이제 타일을 이제 여기는 이제 덧붙임 작업을 하니까 이렇게 덧붙임 공사를 하면 되겠네요. 아, 이 자리가 원래 샤워기 있던 자리, 이 자리가 밑에 배수 있는 부분이 세면대 있던 자리겠네요. 네, 세면대 브라켓이 보이네요. 아, 다 썩어서 심각하네요. 진짜 화장실이 심란하네. 네? 아, 심란하네. 막 등도 심란하네요. 예. 네. 아무튼 거울은 깨졌지만 이제 이런 식으로 거울을 띈다는 거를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. 예. 여기까지 할게요.